Makes you wonder.
안녕하세요. 순이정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일전에 오뚜기 다육에 다녀오면서 어, 데리고 온 아이를 잠깐 영상에 담아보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어, 어떤 아이들이 왔는지 제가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어, 잠깐만요. 이제 이 영상을 찍으러 다니다가 보니까 이 오뚜기 화분에 요렇게 예쁜 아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꽂혔어요, 제가. <laughs> 워낙 창을 좋아하기는 했어요. 좋아하긴 했는데 어, 그냥 일반 창으로 그냥 이름이 없거나 이런 아이들, 그 뭐 저렴이 아이들, 이런 아이들을 주로 좀 많이 키웠어요. 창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데 요번에는 영상 찍으면서 요렇게 잘생긴 아이들이 눈에 훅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도 모르게 요런 아이들한테 꽂혀가지고요. 제가 요런 아이들을 안 데려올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 아이를 데리고 왔답니다. 창이 없는 게 아니고 어, 작은 아이들서부터 큰 아이들까지 그냥 저 비싼 아이는 없어요. 그래서 그런 아이들이 좀 있는데 영상 담으면서 이제 진짜 뭐 관심이 없었어요. 이런 비싼 창에는. 근데 주변에서 지인들이 이왕 키울 거면 그래도 또 좀 큰 걸, 아, 좋은 거를 키워봐라 그러다 보니까 요렇게 찍다 보니까 요런 아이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왠지 모르게 요런 아이들이 더 이뻐 보이긴 하더라고요. 생긴 모양이나 요런 게 환엽으로 꽃 모양 자체가 예쁘잖아요. 그래서 요런 아이를 자꾸 눈길이 가다 보니까 안 데리고 올 수가 없더라고요. 요 아이가 이름이 음, 오페라 황진이에요. 오페라 황진이 요 아이인데요. 아이고, 여기 데려오다 보니까 이렇게 손톱날이 망가졌네요. 요 창아이들의 생명은 요 손톱 끝이에요. 이런 게 무뎌지거나 그러면 제 값어치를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대로 잘 다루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뽑아 갖고 왔어요. 왜냐하면 화분채 갖고 오면 너무 무겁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뽑아 가지고 왔는데 신문에 싸 갖고 왔지요. 왔는데 이렇게 다쳤네요. <laughs> 요게 이제 이렇게, 이렇게까지 되려면 또 한참 걸려야 되잖아요.
근데 뭐 제가 장사할 것도 아니고 또 예쁘게 또 키우면 되니까 또 이렇게 해서 저는 또 사이즈가 또 굉장히 대품 아이들은 별로 또 힘들어 해요. 왜냐하면 놓는 장소라든지 이 무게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힘들어해서 저는 사이즈가 요 정도가 딱 좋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을 좀 많이 키워서 키워보려고요. 그런 재미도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키우는 재미도. 그래서 요만한 아이로 데리고 왔고요. 이제 사장님이 조금 저렴하게 주셔서 요 아이 황진이 오페라 요렇답니다. 요런 생긴 모양이 요렇고요. 요런 아이들은 물이 들으면 상당히 또 예쁘다고 하지요. 또 다음 아이는요, 요 아이예요. 다음 아이는 얘인데 요 아이는 먼디예요. 먼디. 이름이 먼디. 요런 아이인데요. 요런 아이는 가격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영상 찍을 때 저는 이런 아이들이 비싼지 뭔지 잘 몰랐어요. 사실은 그 일반 다육이만 좀 많이 그 보고 키우고 그랬지, 참아이들은 멋있다라는 생각만 했지 가격 같은 거는 되게 세기는 했지요. 근데 요렇게 비싼 줄은 몰랐어요. 그냥 근데 요 아이가 작아도 또 몸값이 있는 아이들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큰 아이보다는 이렇게 작은 아이로 또 하나 데리고 왔는데, 요런 아이들이 여기가 이제 핏발강이로 또 이렇게 물이 들면서 이제 이렇게 되면 굉장히 예쁜 아이라 그러더라고요. 얘는 아직 작아서 아가야잖아요. 근데 이제 큰 아이들 보면, 오래된 묵은둥이 아이들 보면 빨갛게 물이 들어서 진짜 멋있다고 하네요. 네, 아직까지 그런 아이는 저는 못 봤고요. 그리고 일반 다육이도 물론 뭐 물들고 이러면 너무 예뻐요. 예쁘고 좋은데, 이제 우리 초보자님들이 이제 키우시기가 일반 다육이가 수월하긴 해요. 근데 키워보면 오히려 창이 더 웃자람이 없고 더 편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어, 창을 조금 많이 키우고는 있어요. 요 아이는 퓨에블라라고 해요. 퓨에블라. 근데 꽃 모양 한번 보실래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생겼어요. 꽃 모양이 여기 빨갛게 이렇게 라인도 그려지고요. 생긴 모양도 이렇게 환엽으로 또 이렇게 이루어졌어요. 이렇게 색감도 예쁘고요. 얘가 이제 물이 들면 벌겋게 이렇게 다 물이 드는 아이예요. 그래서 요런 아이 제가 데리고 와봤고요. 음, 초보자님들께서 그 비싼 거는 하지 마시고 아직은 싼 거로, 저렴한 거로, 뭐 이제 이 뭐 만 원짜리 미만으로 이런 거를 조금씩 키워보다가 또 이렇게 좀 몸값이 있는 아이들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일반 다육이보다 키우는 거는 좀 더 수월한 것 같아요.
제가 제 느낌이에요. 다른 분들은 또 아닐 수 있어요. 그리고 차 가격이 사실은 조금 비싸긴 한데 또 비싼 아이들 말고 저렴한 아이들로 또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준비를 해보시면 또 괜찮지 않겠나 싶습니다. 저도 일반 창들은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음, 조금 몸값이 나가거나 이름 있는 아이들은 이번이 처음이에요. 저도 이렇게 처음 들여본답니다. 얘는 요거예요. 프랭크 금. 프랭크 금. 근데 에, 저는 이제 금도 잘 몰라요. 어, 금도 잘 모르고 금이 들어가 있는 아이들은 어딘지 모르게 조금 색다른 게 뭐 이렇게 노랗게 금이 들어간다든가 이런 잎장이 약간 도톰하게 이렇게 줄기로 이렇게 된다든가 조금 그 금 들어가 있는 아이들의 특색은 약간 모양이 다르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직 이제 그 창을 조금 이제 알기 시작을 해가지고 유심히 조금 보고 있어요. 그러면 조금씩 이제 조금 보이는 것 같기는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래도 아직은 잘 몰라요. 한참 봐야지만 어, 또 알게 되고 더 이제 공부를 해야 되겠죠. 이렇게 이 아이는 이렇게 물이 들어가는 아이예요. 여기가 이제 빨갛게 그 물 들어감도 다 다르잖아요. 이 아이는 검게 또 물이 들어가네요. 아주 시커멓게. 어떤 아이는 또 뭐 빨갛게 물이 들어가는 아이들도 있죠. 근데 이 아이는 이렇게 약간 검게 이렇게 라인하고 여기 반 정도 이렇게 이제 나중에 더 커지면 더 예쁘게 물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얘는 프랭크 금이라고 합니다. 요 프랭크 금아이 얘도 한번 제가 데리고 왔어요. <laughs> 데리고 와서 어 제가 예쁘게 한번 키워볼 거고요. 어 저는 그 예쁜 화분에 물론 심어주면 좋지만 저는 풀분을 상당히 좋아해요. 풀분이 가볍고 그리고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기도 되게 수월하잖아요. 그래서 풀분을 상당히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직은 제가 어, 앞으로 이제 풀분에다 좀 심어주다가 아이가 좀 더 잘 크거나 그러면 그때 가서 조금 일반 화분에다 심거나 그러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풀분으로 좀 창들은, 그리고 창들은 풀분에 키워야 또 잘 큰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멋있는 것 같아요. 여기 풀분에다 키우는 게 요 아이는 뭘까요? 너무 잘생겼죠? 얘가 이름이 도감마리아래요. 도감마리아. <laughs> 저 이거 몰랐다가 주변에 지인이 아 이렇게 이쁜 창을 키우신다고 하면서 한번 키워봐도 될 것 같다고 했는데, 어, 오뚜기 다육이에서 영상을 담다가 이 아이가 제 눈에 훅 들어왔어요. 근데 요 생긴 꽃 모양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너무 멋있는 거예요. 이 아이가 이렇게 잎장이 굉장히 도톰하고 이렇게 환엽으로 돼 있고요. 색감이 여기에 물이 들으면 굉장히 빨갛게 또 이렇게 물이 드는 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얘가 또 몸값이 또 좀 나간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말 이제 이렇게 큰맘 먹고 이런 아이를 한번 데리고 와봤답니다. 예, 이렇게 이제 좀 비싼 아이들은 제가 사실은 못 키워봤어요. 못 키워보고 이런 아이 있어 보지도 않았는데 남편 몰래 또 이렇게 또 저질렀답니다. <laughs> 그래서 얘를 보고 얘가 너무 잘생겨가지고요. 아유, 잠이 안 오는 거 있죠. 왜 여러분들도 다육이 갖다 놓고 너무 이쁘면 잠이 안 오잖아요. 걔 쳐다보고 싶어서 들락날락 하면서. 저도 똑같아요. 요 아이를 제가 품었다는 그런 생각에 얼마나 신이 나는지 좋아가지고 잠이 안 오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또 이런 아이들은 제가 처음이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또 앞으로 잘 키울지 어쩔지는 모르겠어요. 어, 근데 앞으로 잘 키워보도록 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 요번에 그 오뚜기 다육에서 영상 담으면서 제가 이런 창들한테 꽂혀서 좀 데리고 와봤고요. 그 오뚜기 다육님이 그분이 또 직접 영상을 또 하시는 분이잖아요. 그래서, 어, 그분 창에 들어가서 여러분들도 또 구독도 하고 좋아요 하시면 그분이 영상 올려주시는 거 보니까 또 저렴한 아이들이 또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가끔 놀러 가서 영상도 물론 담아는 오겠지만 또 제가 못 담아 오는 거는 그 사장님이 직접 올리시는 거 보시고 공유하시면서 좋은 제품들 많이 구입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 창 하나에 아주 저렴하게 올려주시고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거 보시면서 기회 되시면 그렇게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어, 저도 좋아요, 구독 많이 많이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또 다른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날씨가 조금 흐리네요. 제가 집에서 이렇게 영상에 좀 담아보고 있는데요. 신문지에다가 또 이렇게, 어, 너저분한 모습으로 보여드리게 됐어요. <laughs> 어, 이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감사드립니다. 행복한 시간들 보내세요.